어, 안녕하세요. 저는 행복한 말하기 그리고 사람의 연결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또 강의도 하고 글도 쓰는 박혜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방송을 오랫동안 하면서 굉장히 스스로 이제 자존감이 떨어졌을 때, 그때는 사실 이제 자존감이 떨어졌기 때문에 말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말 한마디를 꺼낼 때 생각이 그만큼 더 많아진다는 건데, 생각이 많아질 때 중요한 포인트는 아, 내가 어떤 말을 잘 해야지 어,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듣고 있는 사람들에게 위안이나 혹은 위로가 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으로 말이 잘 안 나오는 건 굉장히 건설적인데, 눈치를 보는 거죠. 어. 내가 이렇게 말하면 잘 먹힐까? 어. 내가 좀 있어 보이게 전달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 상대방이 어쨌건 눈치를 보면서 내가 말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표정에서부터 위축이 되고 목소리도 점점점 안으로 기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어느 날 그런 생각을 제가 했었어요. 특히 이제 방송하다 보면, 방송 듣다 보면도 마찬가지겠지만 좋은 얘기 얼마나 많이 해요, 그렇죠? 아, 뭐 예전에 어떤 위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뭐 제가 어제 길을 가는데 뭐 벽, 벽지에 뭐 이런 너무 좋은 글이 쓰여 있더라고요 하면서 막 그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전달을 하는데, 이제 일에 치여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냥 내가 정말 그렇게 느끼지 않았는데 어, 그렇게 느꼈던 것처럼, 혹은 내가 그렇게 경험하지 않았는데 경험했던 것처럼 이렇게 말하는 기술들이 자꾸 늘더라고요. 근데 그 기술들이 쌓여가니까 어느 순간 이제 공허함이 생기는 거죠. 진짜 내 게 아닌데 내 거인 것처럼 말하고 있는 나 사이에서의 간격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내가 강의에서 무언가를 전달하기 위해서는 직접 경험, 뭐 내가 책을 읽든 어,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든 내 경험에서 정말 내가 그렇다라고 생각되는 믿음에서 나오는 말이 상대방에게도 그 힘을 발휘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어, 전시회를 직접 가든 책을 직접 읽든 그 부분만 내가 어떻게 좀 소위 말하는 얍삽하게 떼내서 내 거인 것처럼 하려고, 하려고 하지 않으려고 평상시에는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때 이제 제가 굉장히 힘들었을 때 제가 했던 이제 방법은 어, 그 상대방한테는 내가 힘내, 잘할 수 있어, 아자아자 파이팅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해줬거든요. 근데 정말 사, 사실 살면서 내가 나한테는 너 잘할 수 있어, 아자아자 파이팅 이런 말을 별로 안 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그때 방송하면서 사람들이 저한테 아, 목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좋아요. 아자아자 파이팅 외쳐주시면 정말 잘 될 것 같아요. 이런 말들을 해주시는 걸 보면서 그래, 그걸 나한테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항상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사람들 앞에서 내가 공식적으로 말을 해야 되는 순간에는 화장실을 제일 먼저 가는 것 같아요. 네, 화장실을 가서 일단 웃습니다. 네, 화장실에 제가 있잖아요. 거울 안에. 또 화장실 거울이 얼마나 사람을 뽀샤시하게 예쁘게 보이게 해요. 그럼 거울 앞에서 제가 가장 행복해 보일 수 있는 미소를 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지만 항상 입꼬리가 딱 올라가면 괜히 머릿속에서 진짜 내가 그렇지 않아도 뭐 이 사람 좋은 일이 있나 봐? 뭐 에너지를 만들어야지 뻥뻥뻥뻥뻥 이런 이제 뇌 구조에 대해서는 우리가 익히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입꼬리를 한껏 올리고 내가 누군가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했던 말들, 아자아자 파이팅! 어. 근데 이거를 내 마음속으로만 하면은 진짜 기운이 안 나더라고요. 누가 들으면 어떡해. 좀 부끄러워. 그래서 아자아자 파이팅! 어, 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laughs> 나한테 기운이 안 와. 정말 내가 어, 내 친구가 힘들어할 때 아유 기운 내야지 너 할 수 있어 파이팅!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제가 저한테도 아자아자 파이팅 하고 웃으면서 기운을 주니까 실제로 저한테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강사분들이 그렇게 하고 있겠지만 내가 나한테 주는 칭찬의 힘, 응원의 힘, 그런 시간들을 매일매일 아주 짧게이지만 꼭 갖는 것이 의미가 있겠다. 그래서 그냥 머릿속으로 하는 것보다는 글로 써보고, 음, 아침에 일어나서 글로 써보고, 그리고 직전에는 말을 통해서 나의 말이 나의 귀에 들릴 수 있도록 셀프 칭찬을 많이 많이 좀 해주셨으면, 내가 나한테 안 해주면 누가 나한테 그렇게 많이 칭찬 잘 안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나한테 대한 칭찬을 절대로 아끼지 마세요. 그게 내 안에 쌓이고 쌓여서 힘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많은 강사님들이 다 동의하시겠지만 많이 알면서 잘 전달하면 너무나 퍼펙트 하잖아요. 근데 과거의 저를 생각하면 잘 전달하는 것에는 직업적인 저희 커리어들이 쌓여왔기 때문에 굉장한 강점을 가지고 있었다. 그럼 정말 내가 많이 아는가? 에 대해서 항상 저 스스로에 대해서 물음표가 있었어요. 근데 많이 아는 것과 깊이 아는 건 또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말하기와 소통의 영역은 굉장히 넓습니다. 전달할 수 있는 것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어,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을 하는 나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한, 어, 전달력을 향상시키는 말하기, 이것에 초점을 맞춰서 지속적으로 공부를 해오고 있고요. 그러한 측면에서 어, 앞으로의 교육 방향, 방향은 음, 나는 누구인가가 점점 더 전 심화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카메라나 에스엔에스에 익숙해져 있는 지금 세대들은 말하기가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음.
근데 반면에 어, 내가 어떻게 말하고 무엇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에 대한 고민들은 생각보다 많이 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러다가 덜컥 조직에 들어오게 되면 어, 그 말하기 때문에 불편함을 겪게 됩니다. 근데 불편함을 겪으면 아이씨 몰라, 안 하면 되지. 어. 아, 그만두면 돼. 휙! 이렇게 좀 많이 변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말하는 나에 대해서 어떻게 고민해야 되나? 어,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어떻게 말해야 되는가가 신입사원부터 좀 같이 그냥 뭐 해주세요라고 해서 전달만 잘하는 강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같이 고민해서 깊이 있는 컨텐츠를 좀 만들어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같이 열심히 준비해서 많이 알면서 충분히 잘 전달할 수 있는 강사가 저라고 말씀을 드리고 <laughs> 싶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같이 컨텐츠에 대해서 단순한 전달자가 아닌 깊은 고민을 함께 나눠갈 수 있는 강사가 되겠습니다.